안녕하세요. 잡학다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권력을 위해 서커스를 하다 검투사가 된 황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로마 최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인들은 너무 굶겨도 반란을 일으키지만 너무 많이 먹여도 반란을 일으킨다. 이 말은 그만큼 로마 황제의 자리가 불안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로마에서도 군중들의 비위를 맞추며 끌려다니다가 비극적인 최후를 맞은 황제들이 몇몇 있었는데 그중 한 명이 영화 글라디에이터를 통해서 극화된 코모두스 황제였습니다. 호부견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훌륭하나 아들은 형편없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이자 전 황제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검소와 절제를 중요시하여 오늘날까지 존경받는 훌륭한 황제였습니다. 그러나 아들 코모두스는 아버지와 달랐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죽자 그동안 억제했던 방탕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술과 여색에 빠져 시도 때도 없이 파티를 열어 국고를 낭비했습니다. 자신이 총애하는 노예들에게 제멋대로 로마 시민권을 주어서 정부 고위직에 앉혔습니다. 원로원 의원들은 황제가 원로원의 권리를 침해한다고 항의했으나 코모두스는 전혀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황제의 의회 내 입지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원로원 의원과 친누나가 결탁하여 황제 암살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코모두스는 누나를 황제 암살 미수로 외딴섬에 유배 보냈다가 그곳에서 죽여버렸습니다. 가족과 귀족들을 적으로 만든 코모두스는 시민들의 인기를 얻어야만 신변을 보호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시민들은 정치보다 검투에 관심이 높아 황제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보다 유명한 검투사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더욱 많았습니다. 로마에서는 시내 한가운데 있는 큰 원형 공터에서 검투 경기가 자주 열렸고 그때마다 시민들은 구름처럼 몰려와 열렬히 응원하며 관람했습니다. 아주 크다라는 뜻의 라틴어가 막시무스이고 둥글다라는 뜻의 원형은 서커스여서 로마인들은 이 경기장을 대원형 경기장이라고 불렀습니다. 오늘날 기묘한 구경거리를 서커스라고 부르는 것은 여기서 유래합니다.
군중의 시선을 끌려면 로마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검투사가 되어야 했습니다. 코모두스는 황제의 위엄을 버리고 서커스 스타 황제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로마 곳곳에 헤라클레스의 모습을 한 자신의 동상을 세워 검투 경기에 출전한다고 홍보했습니다. 장애인이나 부상당한 퇴역 군인들을 잡아다가 거인의 옷을 입혀 칼로 쳐 죽이는 쇼를 펼쳤습니다. 군중들은 환호했습니다. 사자 100마리를 풀어 표창을 던져 죽이거나 타조를 풀어놓고 뛰어가게 하고 표창을 던져 죽이는 등의 쇼를 했습니다. 군중들은 환호했습니다. 이런 경기장에서의 쇼는 피해 굶주린 로마 시민들에게 효과가 있었고 황제 코모두스의 인기는 급상승하였습니다. 그러나 몇 년 동안 코모두스 황제를 암살할 계략을 세운 귀족들이 암살에 성공하자 코모두스에게 열광하던 시민들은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귀족들의 선동에 의해서 오히려 여기저기 세워놓은 코모두스의 동상들과 석상들을 마구 부수고 심지어 비석에 새겨진 그의 업적들까지 문질러 없애버렸습니다. 그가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벌인 쇼는 한순간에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로마 황제 코모두스를 통해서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군중들의 인기에 영합했던 리더의 허무한 말로를 봅니다. 과연 리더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답글에 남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